안녕하십니까. SCP 사이사 KO 책임관리자입니다. 모든 개체들에 있어서 안전수칙서가 배부되지만 한 번에 모든 개체들의 수칙을 숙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최근의 사건, 사고가 발생한 개체들의 안전수칙서를 순차적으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수칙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숙지해야 하며 이것은 여러분의 안전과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해 주셔야 합니다. 아울러 아래의 수칙들을 지키지 않거나 미숙지로 인한 사건, 사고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 본인에게 있음을 알립니다. 첫 번째, 일련번호 SCP 사이사 KO, 이름 장기매매 명함, 격리등급 유클리드. 특정 지역에서만 발견되었지만 최근 다른 지역에서도 개체로 의심되는 것들이 발견되어 재단에서 조치가 이루어지기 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여 수칙서를 배부합니다. 수칙서를 꼼꼼히 읽어보신 후 가족과 지인들에게 간단히 요약하여 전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SCP 사이사 케이오는 성남 시내의 공중화장실에 무작위로 등장하는 장기매매 알선용 명함입니다. 모든 SCP 사이사 케이오의 개체는 노란색 배경에 파란 글씨로 모든 장기 삽니다. 공일공 라는 문구가 쓰여 있으며 위와 다른 내용이 적혀있는 개체는 현재까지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다른 장기매매 알선용 명함들과 다르지 않습니다만 대상의 변칙성은 매매하는 장기의 종류가 일반적인 것과는 다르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SCP 사이사 케이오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면 약 오 초간의 신호음 후 젊은 남성이 전화를 받습니다. 남성은 명함을 보고 전화를 걸었는지에 대하여 물어보며 그렇다고 대답하면 본격적으로 장기 매매를 권유하기 시작합니다. 현재 자신들이 구하고 있는 장기와 전화를 건 인원이 팔 수 있는 장기의 목록을 말해주며 그것 중에서 원하는 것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현재까지 남성이 말한 목록에 있던 장기 중 실제로 발견된 것은 없었습니다.
네 번째, 매매할 장기를 고른다면 남성은 해당 장기가 인체에 어떤 기능을 하는지와 동시에 딱히 인체의 필수적인 장기는 아니라는 듯이 말을 이어나갑니다. 이후 해당 거래로 주어질 보상과 함께 전화를 건 인원에게 수술이 가능한 날짜를 물어봅니다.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정확히 지정해 답을 주면 남성은 알겠다는 말을 남긴 뒤 통화가 종료됩니다. 통화가 종료된 후엔 같은 인원이 같은 번호로 다시 통화를 시도해도 연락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전화 연결이 된 남성을 통해 장기를 팔기로 한 대상은 자신이 말했던 시간대에 정신을 잃게 되며 대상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통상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후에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실험 당시 함께 실시된 신체 검사 결과 장기를 매매한 인원의 신체엔 아무런 이상이 없었지만 판매한 장기에 따라 변칙적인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실험 기록은 뒷부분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매매를 통해 얻게 된 보상 또한 대상의 옆에 생성되었으며 어떤 원리로 그것들이 생성되었는지는 현재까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또한 매매된 장기들이 정확히 어디에 사용되는지도 계속해서 조사 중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현재 전파통신 방해장치를 통해 SCP 사이사 케이오에게 오는 모든 연락은 차단하고 있으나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매일 성남시 내에 존재하는 모든 공중화장실 근처에 위치한 씨씨티비 자료를 열람해 공공 시부터 십팔 시 동안 각 화장실에 출입한 인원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드나든 인원수가 평소보다 오십 퍼센트 이하에 가까울 만큼 적을 경우에는 해당 지역으로 현장 요원을 파견하여 화장실 내에 존재하는 모든 개체를 수거합니다. 아래에 나오는 실험 기록은 SCP 사이사 케이오를 통해 거래되었던 장기와 매매로 인한 결과들의 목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기준 장기 매매를 통해 상실된 기능은 회복한 경우는 없습니다. 실험 인원 디 이사육사삼이, 장기명 능장, SCP 사이사 KO 일의 설명.
사람이 시금치 좀 못 먹을 수도 있죠. 그렇지 않나요?
보상 엘사의 무선 마우스. 결과 디 이사육사삼이는 시금치를 먹을 시 구역질을 일으키게 됐다. 시금치는 장기 매매 이전에 디 이사육사삼이가 가장 좋아했던 채소였다.
실험기록 사이사 다시 이삼 다시 이. 실험인원 디 이사육오이칠. 장기명 몽두정엽. SCP 사이사 KO 일의 설명.
오히려 더 푹 잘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보상 S사의 양문형 냉장고. 결과 디 이사육오이칠은 꿈의 내용을 전혀 기억할 수 없게 됐다. 매매 이전에 디 이사육오이칠은 매일 꿈을 꾸는 체질이었다고 한다. 실험기록 사이사 다시 이삼 다시 삼. 실험인원 디 이사육육사팔. 장기명 빙정체. SCP 사이사 KO 일의 설명.
이건 정말 그냥 좀 따뜻하게 지내면 생활에 아무 지장도 없어요.
보상 현금 백이십만 원. 결과 디 이사육 육사팔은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간 동안 앞을 볼 수 없게 됐다. 실험기록 사이사 다시 이삼 다시 사. 실험인원 디 이오일 공구오. 장기명 탄산해. SCP 사이사 KO 일의 설명.
이번 기회에 건강관리도 좀 한다고 생각하세요.
보상 현금 오백삼십만 원. 결과 디 이오일 공구오는 탄산음료를 마실 시 온몸에서 심한 열이 나는 체질로 변했으며 삼백 밀리리터를 초과하는 양의 탄산음료를 마시자 급격한 발열로 인해 기절했다. 이후 디 이오일 공구오는 자신의 체질 변화에 대해 크게 낙담했다. 실험기록 사이사 다시 이삼 다시 오. 실험인원 디 이칠육삼이육. 장기명 반중고리관. SCP 사이사 KO 일의 설명.
이게 없으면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는 게 좀 힘들어지긴 하는데 뭐 이게 무조건 나쁜 일은 아닐 수 있지 않을까요?
보상 현금 이만 원. 결과 디 이칠육삼이육은 소실 직후 공중으로 떠올랐으며 이를 조절할 수 없었다. 이후 디 이칠육삼이육에게 나타난 행동은 무중력에 있는 사람이 보이는 행동 양상과 일치했다. 인간이 중력의 영향 하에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장기인 것으로 보인다.